아빠 뭐하노? 웃다가 안 오고. 오, 날씨 오늘 그렇게 덥지도 않고 괜찮다, 맞지?
어이, 덥구만, 뭐.
<laughs> 우리 짱이 누구랑 오노? 엄마랑 오지. 가자. 쫑아, 아빠 어딨노? 아빠 찾아서 가라. 아빠 어딨노? <laughs> 헤헤헤헤 그런다. 날씨 괜찮지 않아 오늘?
응,
그치? 아니, 뭐 좀 칙칙한가 했더니 어, 날개 개면서.
응, 잤네, 또.
이야, 아빠 진드기 있으면 어떡하려고.
선생님 많대. 혈소판 감소증.
<laughs> 얘네도 땅이 있는데 못 들어가?
어.
어머나, 안타까워라. 들어갔다 온나. 안 된다, 쫑아. 니는 안 된단다. 니는 안 된단다. 엄마 들어가라 빨리.
갔었나?
어.
갔을 때.
어. 모형이지 않을까?
무용, 무용. 어, 이거 봐봐.
어.
아프리카 그 신기하다, 맞지?
어, 나 근데 쟤네 저기 들어가면 살아있는 거 있는 거 아니야? 살아있는 거 나한테 날라오면 떼줘야 돼. 모르죠. 엉덩이에다가 꽂아나가. <laughs> 뭐 있어? 어머, 어머, 깜짝이야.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거북이, 거북이 엄마. 움직여.
까부, 까부.
뭐? <laughs> 꺼.
까부, 까부. 아, 야.
내가 엄마 닮았네. <laughs> 나 그런 거 입으로 소리 많이 냈는데.
야, 가재, 가재.
뭐가? 어머나, 조그마한 가재네.
야, 꽃게탕 해먹으면 맛있겠다.
도둑개란다.
꽃게탕 해먹으면 맛있겠어.
도둑개, 왜 도둑개야?
도둑질을 많이 하는 갑지 뭐.
어디 갔노? 너는?
어머, 잘해놨다. 장수풍뎅이.
대벌레 안 나, 대벌레. 진짜 나무처럼 생겼지.
으, 싫어 싫어. <laughs>
유랑개구리.
거미. 거미 봤나?
왕거미?
거미.
안 볼란다. 거미. <laughs>
장수풍뎅이.
얘네 뽀뽀했어 방금. 봤어 엄마?
싸우는 건가? 뽀뽀하는 건가?
싸우는 건지 뽀뽀하는 건지.
아, 이 특치네.
어. 못된 놈이네. 요 빨간색이 못된 놈이지.
응.
이발이. 이, 어.
특치네.
어깨빵 친다. 어깨빵 아니고 이, 입빵이가.
<laughs>
자, 아, 아, 됐다, 접어. 아, 가자.
어. 우리 쫑이한테 가자.
이 층도 있는데. 이 층 안 되지.
이 층?
말랑말랑. 이 층 뱀하고 있는 거 아니야? 곤충이니까.
에이.
뱀하고 있는 것 같은데. 볼거 없지?
그냥 포토존.
에이.
일로 해가 내려가는 길 있겠지? <laughs> 그죠? <laughs> 찍고 있디. 동영상이긴 하지만. 음. 레몬 트리. 꽃이 우산 접어놓은 것처럼 생겼다.
뭐야, 희한하게 생겼다.
어. 이쁘다. 다 펼쳐지면 어떤 거지? 펼쳐진 거 없나?
이게, 이게, 이게 다 끝난 것 같은데?
이게 펼쳐진 건가? 어. 아니다. 아까 저거랑 다른 거다, 이가.
맞아.
같은 거라고?
그래.
아니야, 이거는.
내 깎아.
하와이 무궁화.
이파리, 이파리 같은 뭘.
누가
이거 하와이 무궁화래.
그래.
이건 아니다, 이가.
아니 말고.
말바비스쿠스.
아, 끝까지 저 옮기다 봤지.
<laughs> 우리 쫑이 더 껐다. 빨리 가자.
이 층에는 없어.
어머나, 강생이 혓바닥이 밖으로 티 나오겠다.
그래.
응.
생나비?
아까 저, 나, 나 있다, 야.
응.
어머나.
그래, 한 번 했나. 아, 어린아이.
뭔가 바싹 구워진 것 같아, 애가.
어.
죽었네.
응.
죽었네. 야, 어, 좀 맛있겠다. 이, 이, 이게 더 해야지. 그, 뭐고, 푸드, 푸드 트럭, 그치. 어?
벌레 많이 꼬이겠네.
후추를 딱 가지고 가야지. 그래야 맛있지. 어, 사슴이 안 보이노? 어.
저기 그늘 쪽으로. 약간 부산 시민공원이랑은 또 느낌이 완전 다르잖아.
어,
저번에 그거 동생들이랑 렌트카 해가지고 여기 왔을 때 매미가 엄청 많았단 말이야.
어,
막 매미가 땅에도 떨어져 있었어. 그 정도로 많았는데 걔네가 바깥으로 오줌 같은 걸 싸잖아.
어, 어,
칙칙칙 물 같은 거 뱉는단 말이야.
어.
가끔씩 어 비가 오나?
비가 온다. 어, 맞아.
<laughs> 그렇게 했는데 지나고 나서 생각해보니까 매미 때문이었어.
어, 맞다, 맞다. 어. 맞아.
또 뭐 하려고?
아까도 가재, 가재 있나 확인하는 거다.
있으면 옷자게.
또 먹어야지.
<laughs>
옛날에 가재 잡아갖고 우리 어항에 넣어갖고 가재 알까고 그랬다, 이가.
잡아가지고.
맞아. 뭐 별게 다 있네.
저 폭포
폭포가 어딨노? 폭포 소리도 안 들리는데.
물이 마, 물이 그만큼 안 떨어지고.
그런가?
물이 흘리니까 봐야지. 끼 가지고. 아니다. 어,
물이 흘러.
저래.
어, 사슴이 이상하네. 아.
저기는 남이 인사하면 아는 척을 안 해요. <laughs> 쌩 카페다. 신기해. 그리고 다른 강아지들 막 손 맞고 막 그러는데.
우리 쭝이 아이다 이가.
완전히 막 자기
꽃사슴이랑 고라니가 있대.
아.
어, 저 있네.
어, 아닌데, 내가 박탈했는데.
그렇지.
안 움직이는데.
<laughs>
사는 거 아닌데, 이거. 자, 일어나자, 정아.
덥지?
이리 와.
왜?
어, 이리 와.
가자, 가자, 가자. <laughs> 캉캉캉캉캉 뛰어간다. 캉캉캉캉캉. 선선하네.
응, 사람이.
어, 딱 그늘만.
응.
엄마!
왜?
내 손, 내 손을 혼자 겁나 큰 뭔가가 쳤어.
아,
<laughs> 치고 날아갔어. 쏘이진 않았거든?
어.
무슨 되게 털 많은 벌처럼 생겼. 분수하고 하네.
어, 나무. 이거 맨날 가꾸는 사람 따로 있다, 이거.
그렇겠지. 이야, 예쁘다. 또 아빠 저 있다. 아, 또 안 갈라 애가.
자기 좀 작업한다, 이거. 야, 야, 안 온다.
<laughs> 가자, 가자, 가자.
<laughs> 절로 가니까 안, 안 오는 거야, 절로.
가자.
절로 가는 거야. 아니, 어디 사람인데?
쫑아, 여기 친구 강아지 있어. 왜? <laughs> 쫑이. <laughs>
그래서 사이즈에 바로.
쫑아, 어쩌노? 니 내, 내려놓고 가야 된다.
아직 딱 그 자리다.
음.
미안타. 가만히 있거라.
뭐, 해, 해수에서 뭐, 뜨겁게 안 했겠네.
아, 배고파 죽을 것 같아, 진짜. 아, 왜 나 떨궈 놓고 가는데.
불안이다.
음.
요거 먹고 나면 여기 공짜.
아. 우와. 안녕하세요. 어제 딱 여기 앉았어?
셀프로, 셀프로 하면 되겠다.
그,
철판?
아, 술안주.
아, 아.
아, 밥은 안 나오고. 그래요.
그러면, 요거 차.
어.
리뷰하시고 청국장 요거 작은 거 하나 하셔도 돼요.
아, 그래, 그래.
네네네.
이야.
일단 그 소주 하나 서비스는 못 드려요. <laughs>
먹읍시다. 먹읍시다. 맛있게 먹읍시다.
못 사 먹어.
음. 음. 여기가 찐 맛집이네.
응, 그래?
음.
우리 어, 그 어제, 어저께 조금 먹고 싶어갖고 내가, 어, 갔더라고 조금만 먹자 했더만은, 여기 왔어.
음.
맛있더라고. 아빠도 맛있다.
음. 어제 먹었는데 오늘도 먹고 싶은지 알겠다. 맛있다. 어떡하나, 진짜 이거 먹으러 막 렌트하는 거 아이가?
음.
괜찮지?
음. 진짜 맛있는데?
진짜 맛있고.
음. 가오리 무침? 이거?
응, 아우, 응, 맛있어.
이것도 맛있다. 리뷰. 리뷰. 어. 엄마 아빠 찍을까?
아우, 좋다.
맛있어.
<laughs> 이게 뭔데?
맛있어. <laughs>
솔직히 내가 지금까지 먹은 쭈꾸미 중에 제일 맛있어.
옛날 킹콩 뚜껑 먹잖아. 거기야.
응, 거기도 맛있지.
그것도 옷을 매콤해. 맛있었지.
거기도 맛있고.
근데 없어졌잖아.
없어졌어?
어.
없어졌어. 맛있는 데가 없어지네. 코로나 겪고 힘들었나? 그렇게 맛있나?
고량이 역시 난다. 고량이. 돼지는 먹고 싶으면 사면 돼 있어. 다른 데.
아, 너무 만족스러운 식사였다.
이거 밥 안 익네.
난 밥도 안 먹는다.
나는 그것도 그렇지만 맵잖아.
안 매운가?
그럼 아니야, 맵긴 해. 근데 딱 이렇게 이 정도로 덜어서 먹어야 이 정도 먹지. 막 비벼서 먹으면 매워서 못 먹어.
많이 많이. 아, 그, 아까 그 무대 양이 똑같다, 또.
<laughs> 나볼 맛있다, 이거.
나와? 아, 또 사람들이 민감한 같지? 딱 보면 민-
아니, 나는 사진보다는 비디오가 더 잘 나오네.
왜 만족하나? 만족스럽나? 뭐 많이 띄워줄까? 안 돼. 와, 어떻게 소주가 오천 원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해야지.
그러면은 술도 좋아하고 담배도 피는 사람 돈이 얼마나 깨지는 거야? 그래, 아빠. 그래, 저 있네. 저 또, 저도 담배 피제. 아유.
그치?
어.
있었구나. 장난 아니다.
짜잔, 짜잔.
알아가지고 길러 아니면 가자. 짱아. <laughs> 저기 포즈 봐.
음, 이- 이게 나나 봐. 깎는 거 있나?
가는 거?
응.
어, 가는 거 그 뒤에 있잖아, 엄마. 뒤에 들어가 있잖아.
이거?
어. 어, 몰랐어?
응. 몰랐어.
엄마 내가 사용 설명서 잘 읽어보라 했지.
어?
엄마 그거를 왜 돌려?
음, 이거구나.
엄마는
세 명.
쫑아, 내 새끼 떨궈놓고 간다. 아유, 보자. 어, 내 새끼 얼굴 보자. 어구, 그랬지. 어구, 어구, 어구. 알았다. 일주일 있다가 보자잉. 데리, 데리러 올게잉. 데리러 올게잉. 아이고, 이거 귀 봐라. 아이고.